안녕하세요. 인천시 시내버스 기사입니다. 오늘은 수익금 공동관리 지침에 따른 인건비 한도 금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회사 기준으로 시에서 지원되는 인건비 한도는 대당 2.35 곱하기 89대 곱하기 321만원 정도. 그거를 이제 산출한 합산액이 6억 7,410만원 정도 지금 지원되는 걸로 사료됩니다. 거기에 따른 호봉별 고정기사 명단에 준해서 인건비를 한번 합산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4호봉 108명 곱하기 24일 만근으로 했을 때 연차와 절수당을 합산해서 12등분해서 나눈 금액을 포함한 금액입니다. 331만 5,366원, 합산액은 3억 5,805만 9,528원. 다음 3호봉 57명 곱하기 24일 만근 전과 동일합니다. 328만 9,491원, 합산액은 1억 8,750만 987원. 다음 1호봉 B 19명 곱하기 267만원, 합산액은 5,073만원. 촉탁 플러스 1호봉 23명 곱하기 235만원, 합산액은 5,405만원. 요걸 기준으로 해서 저희 회사 총 인원 207명에 대해서 월급 총액이 6억 5,034만 515만원. 네, 요거를 지원금액, 이거는 이제 회사 측에서 얘기한 지원금액입니다. 6억 7,415만 6,742원 마이너스 6억 5,034만 515원 였을 때 잔액은 2,381만 6,227원. 이렇게 많은 돈이 한계금액에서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금액이 한계금액에서 모자른다 해서 지금 호봉 승급을 안 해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만약에 1호봉 B를 3호봉으로 20명을 승급했을 시 그 추가되는 금액과 차액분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3호봉 기준으로 328만 9,491원에서 1호봉 B 267만 원을 뺀 금액은 61만 9,491원이라는 차액이 나옵니다. 네, 요걸 20명 기준으로 곱했을 때 1238만 9,820원. 요렇게 요 금액을 합산해서 남는 차액금을 빼도 1142만 6,407원이라는 금액이 여전히 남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거는 회사가 그 호봉 승급에 따라 가지고 모든 종사자들의 호봉을 자동으로 승급을 하여 주어도 오히려 차액금이 생기는 상황인데 부족해서 뭐 300이든 400이든 그 사장님 개인 돈으로 충당을 해주는 관계로 호봉 승급을 못 해주겠다, 이렇게 억지 주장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실예로 저희는 작년에 호봉을 승급해서 올라간 3호봉입니다. 저희는 작년에도 똑같이 회사가 한계 금액이 부족하여 호봉 승급을 안 해주겠다고 하여 저희 나름대로 노동부에 이 건을 제소해서 20명이란 인원이 한꺼번에 3호봉 승급을 하였습니다. 그때는 감독관 주재하에 회사랑 중재해서 올려준 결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내로 판례로 이렇게 해서 올라갔으니까 다음 후배 기사들은 호봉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불이익을 안 당할 줄 알고 우리는 뭐 걱정 없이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어느덧 1년이 넘어서 그 밑에 기사들이 2호봉 또는 3호봉 승급할 수 있는 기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회사는 한계 금액이 부족해서 승급을 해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계속 차일피일 미루면서 지금 한 20여 명에 대한 그 미지급된 차액금이 7, 8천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저희는 지금 회사 측에 지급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호봉 승급을 안 해주고 저임금으로 또 호봉 승급을 안 한 1호봉 기사들은 정규직 3, 4호봉 기사들보다 더 많은 요일의 근무를 강요를 해가면서 그 나머지 차액분을 지금 회사가 착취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희는 감히 사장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도 가족같이 또 인간답게 꼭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사고나 뭐 이런 거 있을 때 저희는 파리 목숨처럼 언제 해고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하루하루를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좀 더 기사들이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좀 많이 신경을 써서 우리도 가족으로서 좀 따뜻하게 보호해 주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이상 이런 불이익을 받는 사람이 나오지 않도록 우리 기사들도 합심을 해야 되겠지만 사장님도 좀 새로운 인식하에 회사를 이끌어가면서 저희도 즐거운 기분으로 또한 행복한 마음으로 근무할 수 있도록 좋은 여건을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